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리고 싶으실 때는 오른발을 최대한 임팩트 포지션 때까지 붙여놓은 상태에서 임팩트 포지션을 형성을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프로의 왕초보 골프 배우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리는 데 있어 가지고 알고 계시면 좋을 법한 내용들을 몇 가지를 좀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내가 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꼭 시청하셔가지고 연습할 때 적용해서 연습해 보시면 내가 안전하게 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스윙을 갖게 되실 테니까 꼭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일단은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이 클럽 헤드의 스피드의 증가가 필요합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죠? 이 클럽 헤드가 빠르게 휘둘러져야지 우리는 비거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클럽을 최대한 가볍게 빠르게 휘두를 수 있을수록 거리가 나게 되는데, 그러려면 기본적으로 그립의 악력이 조금 가벼워야 돼요. 그립을 세게 잡고서는 팔의 힘을 뺄 수가 없기 때문에 팔의 힘을 조금 빼보시려면 그립부터 가볍게 잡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가벼운 그립 속에서 백스윙을 진행을 할 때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죠. 백스윙이 충분히 이루어져야 돼요. 회전이 충분히 이루어져야지 이 백스윙이 아크가 큰 백스윙을 그리게 되면서 내려오는 원심력도 그만큼 커지게 되죠. 그러면 우리가 휘두를 때 조금 더 강한 힘으로 휘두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백스윙의 회전이 부족하면은 절대 거리를 늘릴 수가 없다라는 거, 이 부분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옆에서 봐야 돼서 어, 먼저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팔로스루에 대한 내용인데요. 우리가 백스윙 top에서 여기서부터 힘을 이제 쓰게 되죠. 위에서부터 힘을 쓰게 되는데, 그 힘을 쓰면서 이 클럽 헤드를 보내줘야 하는 방향이 있어요. 그 방향을 설정을 해놓고서 그쪽으로 보내면서 스윙 스피드를 내는 연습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방향성을 잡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자, 그 위치가 어디냐면 우리가 칠공이 여기 있으면 지금 제가 여기 공 하나 놔뒀죠? 우리가 칠공에 열 시랑 아홉 시 정도 사이 정도가 되겠어요. 너무 바깥쪽으로 많이 보내시면 안 좋으니까 열 시랑 아홉 시 사이 정도의 공 하나 이렇게 놓으시고, 이 공이 우리가 드라이버를 치고 임팩트 이후에 빠져나가야 될 위치입니다. 그러니까 이 헤드가 이 공 쪽으로 빠져나가야 돼요. 보시면은 약간 일자보다는 약간 바깥쪽에 형성이 돼 있죠? 왜냐면은 당겨지는 치킨윙 동작을 방지하기 위해서 약간의 바깥쪽으로 설정을 해놓고서 헤드를 그쪽으로 보내주게 되면은 내가 굳이 힘을 많이 주지 않아도 팔이 뻗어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최대한 넓은 아크로 피니시까지 연결까지 해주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쪽에다가 공을 놓고서 연습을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충분한 백스윙 이후에 공을 치고 나서의 이 클럽 헤드가 나가는 방향은 이 공 쪽이 되겠죠. 충분한 회전 이후에 헤드가 나가는 방향은 이 공 쪽, 이 공 쪽에서 피니시까지 연결을 해주셔야 돼요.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포인트는 가벼운 그립, 그 다음에 충분한 백스윙, 그 다음에 우리가 설정해 놓은 공 쪽으로 나가는 팔로스루였어요. 자, 이제 우리가 다운스윙을 내려오면서 여기 위에서부터 힘을 빠르게 쓰게 되잖아요. 그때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오른발을 최대한 늦게 떨구는 거예요. 오른발을 임팩트 때까지 최대한 붙여놓고 늦게 떼는 거죠. 이거를 왜 지켜줘야 하냐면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세게 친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으면은 다운스윙에 내려올 때 몸이 반응을 굉장히 빠르게 먼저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게 치면 칠수록 우측으로 빵 하고 터져버리는 볼들이 나오는 것도 내가 세게 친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으니까 몸이 반응을 더 빨리 세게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방지를 하기 위해서 오른발을 최대한 붙잡고서 헤드를 우리가 정해놓은 위치 쪽으로 빠르게 던져줄 수 있으면 조금 더 방향성이 있는 비거리 증가를 볼 수가 있게 되는 건데, 이게 아니고 헤드가 빠르게 던져지는데 다리가 빨리 떨어진다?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게 되면은 치자마자 바로 우측으로 빵 하고 터져버리는 그런 푸시성 볼들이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리고 싶으실 때는 오른발을 최대한 임팩트 포지션 때까지 붙여놓은 상태에서 임팩트 포지션을 형성을 해주셔야 돼요. 하체를 쓰지 말라는 게 아니고 하체가 쓰여지는 도중에 최대한 오른발을 내가 붙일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붙여서 임팩트 포지션을 만들어 주시는 거죠. 오른발을 붙이고 있어도 다운스윙 내려올 때 하체 쓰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거 봐, 이, 이 포지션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되시면은 안 되세요. 자, 앞서 설명드렸던 내용으로 공을 한번 쳐볼게요. 자, 첫 번째는 그냥 제가 평상시에 가볍게 치는 드라이버 스윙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이 제가 평상시에 조금 치는 스피드대로 쳐봤고요. 이번에는 앞서 설명드린 내용대로 제가 조금 더 거리를 낼 때 앞서 설명드린 내용으로 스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발을 최대한 붙잡고 설정해 놓은 공 쪽으로.
이렇게 해줘야지 내가 세게 치는 스윙 안에서도 방향성을 조금이라도 좀 잡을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세게 치는 스윙 안에서 다리가 빨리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은 하체가 조금 빨리 떨어지면서 약간 배치기성 공들이 나왔는데 바로 우측으로 밀려가지고 슬라이스가 났어요. 이렇게 되면은 오비가 났겠죠? 자, 한 번 더 오른다리를 붙잡고 쳐보도록 할게요. 충분한 백스윙 이후에 설정해 놓은 공 쪽으로 헤드를 보낸다. 자, 지금 어드레스 때 제 악력은 애기손 잡듯이 잡았고요. 그 다음에 팔도 조금 흐물흐물하게 이렇게 풀어줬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런 모션으로 이미 세게 친다는 마인드를 갖고 있으면 하체는 반응을 빨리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반응을 빨리 하는 하체를 우리가 최대한 컨트롤 해주려면은 오른다리가 최대한 늦게 떨어지면서 피니시까지 연결이 되시는 게 도움이 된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드라이버 비거리 늘리는 연습 방법을 하실 때 알고 계시면 좋을 법한 내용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여러분들도 다 유튜브를 통해서 몇 가지 다 알고 계셨던 내용들이실 수도 있지만 다시 한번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연습하실 때 다시 한번 상기시켜가지고 연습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고요. 핵심적으로 앞서 설명드렸지만 회전과 그 다음에 헤드가 던져지는 모션은 거리를 늘릴 때 있어가지고 필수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동작을 꼭 특정 동작을 해야지만 거리가 나가는 건 아니고 여러 가지 삼박자가 조화가 잘 맞아야지 방향성과 거리를 모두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신경 써주시면서 연습을 해주시면은 분명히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래서 골프가 참 어려워요. 그죠? 내가 하고자 하는 동작이 보기에는 쉬운데 실제로 막상 하면은 잘 안 되는 내용들이 많은 거, 그죠? 그래서 연습하실 때는 최대한 처음에는 빈스윙부터 가볍게 해보시고 그 다음에 공을 치시는 거를 항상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조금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유튜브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을 달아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은 다 답글을 달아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어, 답변하기 어려운 내용들이 있으면은 어, 최대한 찾아서라도 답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어, 유튜브 댓글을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음 시-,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유용혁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른다리를 붙잡고 충분한 백스윙 이후에 설정해 놓은 공 쪽으로 헤드를 보낸다. 자, 지금 어드레스 때 제 악력은 애기손 잡듯이 잡았고요. 그 다음에 팔도 조금 흐물흐물하게 이렇게 풀어줬어요. 자, 이 상태에서